아니, 퍼터를 하고 있어요.
Concede.
어, concede 오케이.
Concede.
잘한 거야. 보기. 넣어봐. 아, 그냥 끝까지 넣어봐. 소리 어떤지 느낌이. 아, 나이스. 어, 된다. 나오지, 숫자. 저기, 저기 깃발. 그렇게 하면, 그리고 우, 이쪽 거 눌러.
아우, 씨, 어렵다.
어렵죠? 자, 방향 잡고, 여기는 라인을 보니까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지는,
잠깐, 이런 데는요, 지금 보니까 이쪽에 이 뭐가 장애물 많잖아요.
네. 아, 이거 해저지.
왼손이 유리하겠네.
왼손, 왼손으로 하면 이제 여기가 보고 싶어서 시선을 뺏겨서 안 좋아.
네. 아, 그래?
오히려. 차라리 오른쪽이다.
그래?
자, 갑니다.
네, 가세요.
자, 그냥 툭.
오씨, 잘, 잘 쳤는데?
자, 그린! 나이스 샷! 자, 준비하세요.
아.
자, 투케이 화이팅! 한번 쳐봐라, 잘 쳐. 자, 여기는 백스윙 이빠이 크게 하고 한번 연습해봐. 백스윙 이빠이. 그렇지. 좋아. 이렇게 땅 까야 돼, 원래. 맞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어, 볼 가는, 어? 어? 아, 저거 이천오백 원짜리인데.
그럼 전 이제 어떡하지, 되는 거죠?
해저지. 그럼 해저로 가서 찍어 쳐야지.
양말 벗어내야 되는 건가요?
아니, 못 들어가, 저기. 가자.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반성하고 와, 저기 걸어오면서.
아.
알았지? 어, 타지 말고 와, 그냥.
아니, 근데 확실히 그게 있네요.
어.
이 좀 야외로 나오니까, 아, 좀 다른, 그림이 다르네요.
예. 좋지. 죽이지. 크림 틀리지.
예, 아.
그냥 봐봐요.
어딨어요, 여기?
투케이 차 조심해. 투케이 볼 찾으러 가자. 여기 있다!
있어?
투케이!
있어요?
아닌데, 이거?
아니, 아닌데?
투케이 볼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아니, 근데 해외 낚시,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 오, 오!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 어, 나 자빠져.
조심해. 오, 투케이!
어, 저 찾았습니다.
찾았어. 벌타 하나 먹고 그냥 해제 쳐요. 자, 가시죠.
아니, 근데 제가 외국 영상 같은 거 몇 개 봤거든요?
네. 네.
이런데 악어 있던데.
여기도 살아.
맞지? 일부러 악어 논다며.
어, 일부러 나가, 너. 못 들어가서 공 못 찾게. 왜냐면 공 찾아야 되거든, 팔아야 되거든.
오! 야! 형이 잘 쳤는데?
자, 투케이 여기서 치세요.
한 번에 넣어버려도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십 인. 거리가 한 십 미터 정도 나오지. 그렇게 하면 저기 멀리 간다.
그쵸?
생각보다 천천히 쳐야 돼. Good shot! Nice touch. 잘 쳤어.
잘 쳤어요?
완전 잘 쳤어.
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지금 약간 좀 가깝잖아요.
네.
그래도 가까운 편이잖아요.
네. 네.
이럴 때 그냥 퍼터로 치면 안 돼요?
퍼터로 쳐도 되는데 이게 지금 루퍼야. 러프, 러프, 러프가 어, 있으면은 거리가 조정하기가 힘들어.
러프, 러프, 러프. 공. 아, 아,
그래서 대부분 나 같은 경우는 사실은 util로 쳐.
util.
하이브리드로 치긴 치는데, 근데 여기는 그런 거 뭐 필요 없이 그냥 여기서 그냥 투, 투, 투.
예. 툭.
그냥 차 이렇게 쳐.
아, 아, 저런 느낌으로.
나는 그냥. 응. 됐지?
아, 예.
가자 이제.
네.
넘어가. 공 짚고. 지금 사람이 뒤에 와서.
자, 뒷정리는 깔끔한 골미놈 형.
아, 그럼 무조건.
오, 이게 속도도 조절할 수 있어요?
아니 아니, 자기가 그냥 알아서 봐요.
아, 어, 잘 쳐서. 이요! 요! 음, 잭 니클라우스!
아우!
Concede, concede.
아, 아까도 컨시던데? 네, 그거 투케이 거. 이거 하나에 팔천 원이에요, 볼 하나에.
아, 진짜요?
네, 이거 쓰리나인 타이틀리스트 좋아요.
아씨. 그러니까 자기는 좋은 거 쓰고 저는 좀 싼 거 쓰는 거잖아요. 아, 어쩐지 공이 잘 나가더라.
아니, 그건 아니야. 그 겉표면이 몇 개인지에 대해서 잘 맞고 안 맞고 있는데 다 필요 없어. 그냥 그날의 운에 따라.
아, 근데 저기 골프도 체력이 없이는 쉽진 않네요.
응? 응. 이 운동이 된다니까요. 진짜 운동 돼. 봐봐, 여기 경치를 봐봐봐.
와, 요즘 말로는 view라고 하는데 옛날 사람.
아, 경치. 우리 무조건 잔디를 밟기 위해서 왔으니까 좋아요. 평평한 곳. 아니, 모래 없는 곳, 그 잔디로 있는 곳. 경사진 데 말고 뒤에 어 그쪽에다가 여기가 이제 사십 미터. 저쪽 보고 툭 한번 쳐봐요. 그냥 스윙, 연습 스윙 한번 하고. 자, 한 번 더.
씨발 이런 걸 내가 어떻게 풀어? 나 안 풀어.
다시 다시 오른쪽 발에다가 라인 일자로 만들고, 공이랑 오른쪽 발이랑 일자 만들고. 그렇죠. 가는 방향 확인했어요? 오케이. 음, 공 끝까지 보고 공만 봐. 어디 가는지 보지 말고, 멀리 안 가니까. 자, <laughs> 화이팅. 어, 좋아. 나이스 샷. 잘했어. 피니시 끝까지 잡고. Good shot. 잘 쳤어.
와, 아이 어렵네요. 좀 겸손해지고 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어, 짜세. 어이씨, 좀 멋진 모습인데? 오!
왜요?
어우, 좀 멋있는데?
오, 잘 갔는데요?
진짜 잘 갔어요, 페어웨이. Good shot.
어, 넘어간 것 같아요.
그럼요. 이렇게 그냥 힘 안 주고 툭 쳐도 다 똑같아요.
이야, 씨.
두 번 가나 세 번 가나. 봐봐, 이만큼 오는 거야 원래 기본이.
뭐야, 더 안 가요?
멈췄잖아요.
네.
거의 대부분 이, 이만큼 와요. 제 볼 어디 갈게요? 대부분 이만큼 온다고 하고 얘가 쓰는 거거든요.
아. 야, 근데 진짜 죽인다.
제 볼 저기 보여요? 저기? 깃발 옆에 있는 거?
아, 보여요.
아, 나이스.
아, 씨.
어마어마하죠?
아, 좀 멋있는데?
아, 그럼요. 아, <laughs> 저 육 개월 동안 제가 사십 번 나갔다니까요?
와.
육 개월이 뭐야. 필드 나간 거는 삼 개월 됐어.
아니, 멋있는 건 멋있는데 난생 처음 지금 <laughs> 치는.
네.
잠깐만, 나 그럼 머리 올렸네 오늘?
<laughs> 파쓰리 머리 올렸네.
맞죠? 야, 이 그림 좋다. 오늘 하늘이랑 깔맞춤 했네요. 오, 잘 쳤어요. 잘 쳤어요. 오!
자, 쳐보세요. 자, 볼 있죠?
네, 있어요.
자, 피칭으로 그냥 툭 쳐봐.
형광색입니다.
아, 좋아. 나이스.
이거 할 때 어떻게 올리는 거예요?
이거 할 때 오른 이거 봐봐.
열어야 돼요?
채를 꺾어서.
이렇게요?
그렇죠. 그거야.
아, 왜 안 가르쳐줘요?
그래야 왼쪽이 어?
왜 안 가르쳐줘요?
그럼 뭘, 그 다음에 가르쳐줄게. 어, 오늘 일 대일이니까 가르쳐주면 안 돼요, 원래 승부는.
이렇게 할 때?
그렇지. 오, 잘한다. 그거야.
느낌이 좀 좋은데요?
어, 그, 그 스윙이야. 역시 운동신경이 있어서 가르쳐주면 안 돼.
한번 해볼게요.
잘할 것 같아. Good shot! 잘했어. 처음, 야, 이거 잘한 거야. 엄청 잘한 거야.
약간 겸손해지고 있긴 해요. 아, 씨, 어렵네요, 골-, 골프가.
잘 쳤네. 야, 그래도 어쨌든 뒷땅이어도, 어쨌든 뒷땅이어도 갔잖아, 앞으로.
아, 잘 치는 거예요? 네. 네. 어, 예.
그러면 일단 잘한 거야.
와.
그리고 자세도 안 배웠는데 지금 방금 배운 거잖아요.
네.
어, 말로.
말로요, 그죠? 네.
잘한 거지. 자, 이거 제가 올릴게요, 그냥.
네, 해주세요. 오, 멋있는데? 어, 좀 멋있는데?
왜? 죽었는데?
어이씨, 좀 약간 톡톡 잘 치니까 멋있는데?
저는 그, 어, 요즘 그 항상 골프 치면서도 일을 하고 골프 치고 어, 이렇게 하거든요, 사실. 그러니까요, 어, 남들이 봤을 때는 한량같이 보이지만 그래도 열심히 일을 해야 골프 칠 수 있다. 그린피가 싼 게 아니다.
맞습니다.
아자. 이제부터 시작, 시합이야. 아니, 시합이라기보다도 어, 골반 맞기? 한 홀마다 돌 때마다?
밥 사기.
다, 한, 다, 뭐? 한 홀마다 돌 때마다?
밥. 아니요. 잠깐만, 이거 정보 자기는 예를 들어 지금 칠십사라고 그랬잖아요.
칠십사. 네.
한 오십인데 칠십이라고 저한테 거짓말하고 그러면 어떡하는 거죠?
그거는 예의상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거리는 참, 진짜 투케이가 나를 너무 안 믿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하는 거예요.
네.
어, 깠다, 씨. 아, 씨, 깠어. 아, shit. What the hell? What, what, what? 자, 편집. 자, 투케이, 무제, 우리 이제부터 하는 거야. 자, 갑니다. 아, 또 깠어. 나 왜 이러냐, 오늘? 오케이, 나쁘지 않아. 아, 큰일 났네.
아니, 형이 어딨어요?
아, 진짜.
자, 이렇게 잡고요. 이거 몇 도입니까?
오십육 도. 자, 그냥 툭, 그냥 툭. 아, 맞다. 오른쪽에도 안 났네. Good shot. 그렇게 원래 파는 거야.
맞아요?
잘한 거야. 진짜 잘 팠어. 오, 야, 이 미터 나왔다. 이 미터. 아, 진짜. Good shot. 잃어버리지 않았어. 자, 가시죠.
지금 일자로 나갔어요.
어?
일자로.
잘 맞았어.
제 볼 여기 있는데요. 저 그래도 이거 러프죠, 러프.
어디요?
여기요.
어, 카트도로.
카트 도로요?
네, 이거 못 쳐요, 이건.
안 돼요?
어, 못 쳐, 못 쳐.
그러면,
벌타. 클럽 하나. 위에도 놓고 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네.
쳐요?
어, 치세요. 오, 나이스 샷! 야, 이렇게 치는 거야. 아, 또 쇠볼 잊어버렸네. 아, good shot! 아, good shot. 이렇게 치는 거야. 잘 쳤어.
아, 진짜요?
아니요?
저 공만 봤어요, 근데.
어, 진짜 잘, 근데 이렇게 치는 거야.
아,
느낌. 공 맞을 때 느낌. 그 느낌 알겠어요? 어, 진짜로 이게 느낌, 그, 맞을 때 이게 촥 소리 나는 거거든요?
네.
촥?
네.
잘 맞은 거예요. 촥! 아니요, 촥! 촥 말고, 촥!
확!
아니, 아니, 촥 말고, 촥!
쫙!
네.
이 뭔 개소리야!
그냥 여기서, 그냥 툭. 아씨, 똑같네. 너 왜 까냐, 오늘.
근데 잘 올라갔는데? 제 볼을 여기 찾아봐야 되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볼.
아, 있다, 있다, 있다.
아니, 그럼요. 뱀 조심, 내가 갔다 올게.
어, 이거 깜짝이야.
네, 뱀 나와, 뱀 나와. 뱀 나와, 조심해야 돼.
어, 깜짝이야.
어.
아, 와, 카트였어, 씨, 와.
조심해, 조심해.
오.
자, 여기서 어프로치 올리세요.
몇 미터인지 알려주셔야죠.
아, 여기요?
네.
십오.
십오?
네.
안 돼 보이는데?
십오인데 한 십만 쳐. 오, 나이스 터치. 잘 쳤어.
진짜요?
소질 있네.
진짜요?
어. 야, 저 어디가?
어디 가요? 카트! 우리 놓고.
야, 안 잡아주면 씨, 한도 끝도 없이 가네. 저 웃긴 놈이네.
우리 놓고 갈 뻔했네.
야, 씨, 퍼터 없으니까 이걸로 칠게. 퍼터 없어.
퍼터 없으니까 concede 인증 거죠?
네. 아우, concede.
Concede. 아, 잠깐만요. 그러면은 저는 해, 처음 쳐보잖아요.
어떤 걸요?
아니, 골프를요.
아까 쳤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처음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벌타는 좀 까주시면 어떨까요?
두 번째네, 그럼 지금. 벌타요?
네.
언제요?
아니, 벌타는 없애줘야죠.
아, 그래요. 이제 메뚜기 보고 치면 돼요.
메뚜기 어디? 오, 씨.
그 앞에요. 가운데 친다고 생각하고.
그렇지. 어, 메뚜기 잘 쳤어.
컨시드.
어, 컨시드, 오케이.
어, 이거 진짜 메뚜기야. 아, 여치, 여치.
응. 죽었나? 야, 너가 죽였지, 지금.
아니, 누가 풀로 만든 거 아니야?
아, 그래? 어, 죽었다.
오, 씨.
아까 네가 돌 공으로 맞아가지고.
이것 때문에 그런가 봐.
가자. 잘했어요. 자.
왜 이러는 걸까요?
아, 좋다.
이 홀이에요, 이 홀.
네, 이제 이 홀 잡고 채 잡는 법 알려줄게, 한번. 이 손바닥에,
아, 저, 진짜 죄송합니다. 아, 씨.
자, 손바닥면에 대각선으로 대각선 잡고 세 손가락 엄지, 왼쪽 소, 어, 엄, 저거 뭐야, 이게 뭐야, 검지를, 그리고 얘를 일직선 말고 살짝 오른쪽에 오른쪽 손가락, 새끼손가락을 걸쳐요.
검지요. 네.
괜찮아, 살며시 주워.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일자 만들어 다시 한번 하고 요렇게 돼야 돼요. 요렇게 툭.
오!
어, 이렇게 치는 거예요.
오!
한번 쳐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살짝 가운데 말고, 그렇지. 손을 그렇지, 덮어. 엄지손가락 새끼를 걸쳐. 그렇지. 그거야. 맞아. 나이스. 놓고, 아, 틀리지.
어? 느낌 다른데요? 좀 알려줬어야죠.
그렇지. 이제부터 알려줄게. 그렇지. 방향 보고. 좋아, 좋아. 그렇게 치면 왼쪽으로 가요. 알죠?
어, 지금 저는 그렇게 쟀는데요?
어, 그래. 한번 해봐요. 오케이. 그럼 왼쪽 갔죠?
어, 진짜네?
네.
근데, 오, 오, 좋아, 좋아.
어, 뭐야? 뭐야? 야, 라인 잘 봤어. 그럼 맞아.
형님, 제가 청이보다 좋은데요?
어, 그러네? 씨, 뭐지?
잘, 좀, 좀 느낌 좋았어요.
느낌 좋았지?
네.
그렇게 치는 거야.
지금 시키는 대로 앞에 안 보고 땅 봤어요.
아이, 그럼 봐봐, 다시 한번. 너도 앞에 보긴 했거든.
네.
근데 이렇게 했단 말이야.
네.
이게 아니고 치고
아, 치고 약간의 그 스윙을 딱 기다려야 되네요.
그 스무스한 그 느낌 있죠? 아, 그럼요. 잘 쳤어. 봐봐. 둘 다 그림 같잖아.
우와.
자, 이제 퍼터 한번 쳐보자.
와, 나 되게 잘 쳤네요.
어, 왜냐면 이거 여기 맞고 나갔잖아.
예, 거기 딱 봤어요.
잘한 거야, 그것도. 봤다고 여길? 후, 프로네. 잘 쳐, 잘 쳐, 잘 쳐, 잘 쳐. 이럴 때는 내가 멀지.
예.
멀리 있는 사람이 먼저.
아, 멀리 사람이 먼저
그러면은 예의 마크를 여기서 하면 뒤에서.
뒤에서 놓고 잡고.
미-, 그렇지, 볼 잡아. 그렇게 해주는 게 매너.
아, 하나 배웠다잉.
응, 좋아잉. 아, 약하다, 씨. 아, 너 있는 대로 갈게. 딱, 딱 사이즈 맞지? 딱 맞지? 딱 맞지?
말 더듬는데, 말 더듬는데.
아니, 맞지, 맞지, 맞지?
맞긴 한데 일부러 그랬다고요?
맞지, 맞지? 어, 그럼 같이 하려고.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 이제 봐봐. 여기서 이제 여기선 육 미터.
저 잘못 치신 것 같은데. 이거 컨시드 좀 애매한데요?
아유, 아니, 왜요? 한번 볼래요?
거 봐요. 거 봐요.
어, 되잖아.
거 봐요.
어, 뭐, 되, 파란색.
<laughs>
맞잖아, 이게 맞잖아. 아니, 어, 맞지, 맞아, 맞아. 이게 맞잖아. 아이씨.
컨시드?
아니요, 늦게, 늦게. 넣으면 되잖아.
어? 자, 이제 한번 쳐보세요.
나이스 버디. 공을 앞에다 놓고 위에 화살표가 있어요.
자, 이제 버디야. 그 화살표 있죠?
놓고
라이를 봐봐. 어디를 휘었는지. 그렇지. 자, 채를 반대로. 라이 볼 때는. 그렇죠.
끝에가 살짝 휘었는데요.
아, 그거는, 그, 그, 그 피팅샵에다 얘기하겠네.
저 이거 이대로 치면 되죠?
아, 그럼요. 뭐 하는 거야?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Concede.
컨시드. 마지막, 마무리.
Concede 안 해요?
어, 파. 파 친 거야.
아, 친구예요?
어, 파. 잘했어. 마무리. 오케이 받고 마무리. 어, 나이스! 파, 파.
파, 파.
어, 여기는 이제, 어, 투케이 너가 이겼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Do you like sushi?
우와, 나 첫 파. 이거.
응, 첫 파. 인생 파네. 진짜 잘 쳤어.
아, 근데 확실히 가르쳐준 대로 하니까 달라, 아예.
응. 응. 잘했어, 진짜 잘했어.
오, 잘 치는데? 야, 씨, 잘 쳤어.
이 보면 매트가 라인 이렇게 돼 있어.
예.
촬영 심리상 이렇게밖에 안 돼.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만들어놔. 오, good shot! 얘는 이 거리도 많이 빠져.
어.
오, 세볼!
아, 세볼, 세볼.
아, 세볼 안 잊어버렸어요. 자, 예. 원래 여기서 많이 빠져.
그럴 것 같아요. 아, 어. 그게 부담감이 좀 있어요, 확실히.
여기 앞에서 이렇게 해서 툭 떨어뜨리면 돼요.
무릎에다 놓죠.
네.
무릎에 놓고.
무릎 놓고? 놓고? <laughs> 좋아요, 그렇게 되죠. 아니요, 안 맞아. 자, 스탠스 잡고, 거리 보고, 나이스.
아, 이걸, 이걸 해야 되죠.
아, 좋아. 아, 잘 가르쳤네. 누가 가르쳤는지 몰라. 그렇게, 하- 이렇게, 그렇게 치면 쩔로 간다. 저기 원두막으로 간다. 그렇게 치면. 이게 되게 미세해, 골프라는 게. 봐봐, 원두막 같잖아. 거기 보고 쳤어. 다시 한번 쳐봐봐. 방향을 그 볼 뒤에 서봐. 그 깃발 봐봐. 그렇게 서야 돼. 어, 그렇게 놓고, 밑에다 딱 놓고, 어, 그렇게 일자로.
이렇게 이렇게 해요?
그렇지. 어? 또 그렇게 하면 또 원두막인데?
이렇게 해요?
그렇죠.
아, 이 각도가 이 때문에 있구나.
그렇죠.
채가 아니라.
음, 채는 거의 왼쪽, 왼쪽으로 이렇게 기울인다고 생각하고. 그렇지. 지금 딱 그거 자세야. 어, 툭 쳐봐. 그렇지. 나이스 샷. 어, 거리감 좋고. 야, 잘한다, 이제. 잘 띄우네.
그래요?
이거 원래 못 띄워.
그래요?
음. 이거 진짜 잘 쳤어.
어, 시킨 대로 했어요, 시키는 대로.
진짜 잘 쳤어. 이건 진짜 나이스야.
아, 진짜요?
퍼펙트. 한번 쳐봐요. 어, good shot. 잘 쳤다. 되게 잘 쳤어. 어, 나이스. 잘하네. 그거요.
집을 때 약간 이렇게 집던데.
뭐 그렇게 집어도 되고 아니면 뭐 항상 골프는 멋있는.
멋있게.
아, 멋있게. 홀입니다.
오, 잘 쳤다. 인증샷.
자, top ball 들었어. Good shot! 오, on이야, on. Nice on. 잘 쳤는데요? 진짜 잘 쳤어.
한 이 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오. 오. 나이스 샷.
좋아, 좋아. 어, good shot! 잘 뛰었다.
오. 오.
그렇지, 잘 쳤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 concede. 잘 쳤어.
잘 쳤다.
자, 오십 미터. 그렇지, 라이 보고, 다음 카트 오라 오라이. 오, nice shot! 간다, 하늘로. 좋아요.
어, 제가 저렇게 멀리 칠 수 있다니.
아, 이거 좀 이렇게 밖에 나가는 거.
너무 좋은데요? 요, concede. 공 찾으러 가야지. 아씨. 간지 뒷발 빼고. 어, good shot. 공, 공.
그렇게 툭 치면 안 돼. 자, 셩아. 자, 오늘 십팔 홀까지 파쓰리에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봤습니다. 아, 어떠세요, 혹시?
아니, 제가 생애 처음으로 골프를 쳐봤잖아요.
아, 네. 네. 아, nice. 잘 쳤어, 잘 쳤어.
근데 제가 좀 무시했잖아요.
배우지 않고도 잘 쳤어. 네네.
사과드립니다.
아, 그럼 사과하세요.
죄송합니다.
아, 박수. 아, 좋아요.
아, 제가 운동을 굉장히 좋아하고 나름 되게 운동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하, 골프 어렵네요.
아, 좋아요. 네. 이게 골프 어려워요, 이거.
어려워요.
진짜 이게 잘 친다고 할 수도 없고 못 친다고 할 수도 없고 참 어려운, 네, 프로도 되게 어려워하는.
아, 네.
아, 이거 얼굴 이렇게 시커먼냐? 아, 예. 아무튼 오늘 너무 재밌는 하루였고 친구와 같이 이렇게 라운딩을 나오면 진짜 행복한 것 같아요.
어쨌든 네, 네, 재밌었습니다. 아, 일단 형이가 왜 이렇게 골프에 미쳐있나 사실 간접적으로나마 경험을 했고, 저도 사실 골프에 되게 좋아하거나 관심이 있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즐겁고 좋았습니다.
제가 조만간 투케이, 어, 골프에 중독되게 만들겠습니다.
아, 어쨌든 오늘 한 수 배웠고요.
아, 예.
어, 생애 최초 처음 치는 거를 어떻게 머리 올렸네요.
아, 머리 올리면서도 파까지 했어.
<laughs> 파 했어요, 파.
예.
아, 네.
진짜 인정. 어, 잘했, 잘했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수고 많으셨고, 제가 돼지갈비 제가 사겠습니다.
아, 아니요. 제가 살게요. 여기까지 왔는데. 아니, 투케이가 살래요? 자, 제가 내일 사실 그 부부 라운딩을 가는데, 그 가기 전에 좀 연습할 겸 오긴 했습니다. 그래서 좀 도움이 많이 된 것 같고, 내일 라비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 다음에 골미놈으로 봐요.